자, 여러분들 찐대표 돌아왔습니다. HMM 주식 소각 결정이 이조 천사백억이 공개 매수가 진행이 되면서, 자, 시작일은 팔월 십팔일 바로 다음 주 월요일이고 종료일은 구월 십이일 날, 즉 한 달이 안 되는 시점까지 이조 천사백억을 매입을 하겠다라고 공개 매수 선언을 한 거예요. 자, 그만큼 주가는 당연히 장대 양봉으로 좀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겠죠. 자, 그래서 자기 주식 취득 결정 내용을 좀 보시면 조금 더 디테일하게, 그죠? 주주 환원을 통한 주주 가치 제고를 위해서 공개 매수가 진행이 됐습니다 라고 나오고 있고, 또 여기서 쭉 보시면, 자, 한 주당 공개 매수 가격은 이만 육천이백 원에 최대 취득 예정 주식수를 곱한 금액이다. 즉 이만 육천이백 원 자리까지 구월 십이일까지는 뭐가 됐든 간에 다 매수를 하겠다. 그래서 혹시라도 취득 예정 주식의 가격이 하회를 할 경우 그냥 응모 주식을 전량 매수할 계획이기 때문에, 그죠? 요 주가가 내려가더라도 우리는 다 매수를 해줄 거니까 걱정하지 마라. 그러면 말 그대로 지금 주가가 뭡니까? 더 이만 육천이백 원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자리다. 그러면 결국에는 우리 에이치엔엠의 주가는 지금 전고점을 <clears throat> 뚫을 수 있을 가격대까지 상승이 나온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리고 지금, 지금 보시면 기술적으로 이렇게 고점 자리에서, 예? 저점 자리로 내려가는 자리가 끝나고 이제 다시 상승이 나오는 자리까지 힘이 들어오기 시작을 한 거기 때문에 다음 주 월요일 그리고 당분간은 단기적으로 상승에 대한 힘이 좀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도 여러분들과 함께 이러한 공시가 오후 네 시에 뜨자마자 HMM 브리핑을 해드렸고, 이조 원 자사주 매각 공지와 함께 장대 양봉 상승이 나와주고 있다. 개인 물량이 추가적으로 들어오는 분위기라 전고점 이만 육천 원 돌파는 나올 것으로 보여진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죠. 그죠? 기관의 물량이 많은 상황에서 외인이 동반 매수세를 지켜준다면 전고점 돌파 그 이상의 상승도 기대가 될 수 있습니다. 최근 정부 지분이 많고 공기업 성격이 강해 보수적으로 배당에 머무른 상황이며, 민영화 이후에 이조 자사주 소각은 유통 주식수 감소로 주당 가치 상승해서 해운합 호황기에는 대규모 현금 흐름이 발생될 수 있다. 향후 벌크선이나 탱크선 진출로 수익 다변화를 가져갈 수 있고, 지금 이재명 정부의 북극항로 활성화, 또 HMM 본사 부산 이전 등 반사 이익의 기회가 하반기에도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사실상 이런 흐름 속에서 매수를 해도 되는 상황이 맞죠. 그래서 어디까지 좀 올라갈 수 있을까라고 고민을 많으신 분들은 이거 보시면 돼요. 자, 이게 뭐냐면 우리 찐 대표가 설정한 세력의 저항선인데요. 이 세력의 저항선은 이만 천사백 원 이렇게 가격이 나옵니다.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세력의 저항선 하면 이만 이천칠백 원, 즉 요런 저항선을 닿을 때마다 주가는 하락을 항상 만들기 때문에 비슷하게 오더라도 하락이 나오는 만큼 지금 이 저항선을 터치하러 갈 때까지는 상승 흐름이 나올 거고, 또 이 저항선이 어느 정도 터치가 되거나 힘이 닿을 때는 또 하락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기점으로 저점에 대한 고점에 대한 타이밍을 우리가 미리 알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다른 종목들도 그냥 보시더라도 이렇게 저항선을 터치하고 나서 며칠 안 돼서 하락이 나오고, 또 저항선 터치하고 나서 며칠 안 돼서 또 나오죠. 근데 중요한 게 이 하락이 나왔을 때마다 이런 화살표들이 뜹니다. 이게 뭐냐면 제가 만든 세력의 매집 신호예요. 매집 신호. 그래서 이 매집 신호를 갖다 대면은 이렇게 가격이 나와요. 오만 천삼백 원. 그죠? 또 그리고 하락이 나왔을 때 사만 구천구백 원. 즉 다시 말해서 우리 에이치엠엠도 이렇게 화살표가 뜨죠? 이런 자리들 하락이 다 나왔을 때, 이런 자리들은 하락이 나올 때다는 거기 때문에 의미가 없고요. 하락이 나왔을 때 이렇게 또 신호가 뜰 겁니다. 그런 자리에서 매수 타이밍을 제가 잡을 수 있게 여러분들께 요 신호에 맞게, 예? 고점 터치 하락, 고점 터치 하락, 저점 터치 상승, 그죠? 저점 터치 뭐요? 상승, 이렇게 타이밍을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할 거니까요. 여러분들 혼자 하지 마시고 이렇게 우리 구독자분들은 가장 비싸게 우리가 매도할 수 있을 때 매도 타이밍을 우리 걱정하지 않게 이 찐 대표와 함께 잡아드릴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 아직 채널 구독 안 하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이렇게 구독이라고 참여를 하셔서 저랑 같이 대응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렇게 미리미리 제가 타점을 실시간으로 좀 챙겨 드리고 있으니까요. 나도 이렇게 찐 대표와 함께 저점, 고점에 대한 저항 라인 같이 타이밍 좀 잡고 싶다 하신 분들은 여기 공일공 사육팔일 팔사이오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또 이러한 대응 같이 참여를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꼭 오늘도 좋아요랑 댓글 같이 좀 부탁드리고, 댓글 같은 경우에는 확실하게 제가 찐 대표가 제일 낫다, 다른 유튜버들은 진짜 설명도 개뿔 없이 광고나 호구잡이만 한다, 찐대표 열심히 하는 거 인정합니다, 이렇게 댓글도 달아주시고 감사합니다, 응원합니다, 이렇게 댓글만 달아주셔도 제가 더 열심히 분석을 하도록 할 테니까 한 번씩만 댓글도 꼭 좀 부탁드릴게요. 자, 그러면 우리 하나 에이치엠엠, 그죠? 이제 상승이 좀 나와줄 텐데 여기서 이제 고점에 대한 대응을 우리가 같이 신호로 파악을 했으니까 걱정 없이 매수하셔도 되겠죠. 자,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건 뭐냐? 자, 수급도 같이 봐야겠죠. 지금 보시면 외국인들이 계속 매도를 하면서 개인들이 매집 물량을 늘고 가고 있어요. 근데 이 물량이 많지 않죠. 어차피 공개 매수기 때문에 우리가 크게 지금은 동요될 필요는 없고, 현재로서는 어떤 분위기로 주가가 움직일 거냐. 자, 개인들의 물량이 상당히 지금 많이 쌓여 있어요. 이게 뭐냐면 여기 여기서 보시면 외국인 보유수량, 기관 보유수량, 개인 보유수량을 색깔별로 나와 있는 건데, 외국인은 빨간색, 기관은 파란색, 개인은 검은색이죠. 그래서 이 외국인들의 물량이 지금 바닥을 다지면서 바닥으로 꺾이는 상황이 나오고 있고, 상승이 나올 때마다 개인들의 물량이 쭉 지금 달려들면서 이 물량을 기관들이 지금 받아주고 있어요. 그죠? 여기서 이제 추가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게 이제 외국인들이 이제 달려들면서 물량을 같이 받아주면 개인들이 팔고 나올 겁니다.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러면 주가는 더 올라갈 거다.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를 안 되시는 분들은 최근에 카카오 보시면 주가가 이렇게 올라갔을 때 개인들의 물량이 매집이 되다가 쭉 떨어지면서 기관과 외인들이 물량을 받아주죠. 그죠? 그래서 결국에는 이러한 내용들을 에이치엠엠도 똑같이 지금 뭐요? 겪을 수가 있다. 외인들이 물량을 소화를 하면은 개인들의 물량을 이렇게 빠지고 기관들은 더 매집을 해놓고, 그리고 다서 올라갔을 때 이제 또 하락이 나오면 그때 개인들이 또 달려드는 거죠. 그래서 이때 당시에 우리가 과연 달려들어도 될지 안 될지 이런 부분들을 오늘 살펴보면서 다음 흐름을 예측을 해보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제일 중요한 게 일단 이 에이치엠엠의 이조 원 자사주 매입을 하고 나서, 그죠? 민영화 다시 탄력을 받냐, 여기에 대한 긍정적인 부분들을 해석을 해야 돼요. 일단은 전체 발행 주식의 팔 퍼센트 해당되는 대규모, 그죠? 주식이고, 대주주가 산업은행 삼십육 퍼센트, 한국해양진흥공사도 삼십오 점 칠 퍼센트로 둘이 같이 합치면 거의 삼십육 퍼센트, 삼십오 점 칠 퍼센트, 그죠? 칠십 퍼센트가 넘는 지분이에요. 근데 여기서 최대 각각 일조 원까지 자금을 좀 확보를 하게 됐을 때, 하게 됐을 때 지금 팔천, 팔천백팔십만이라고 했을 때, 그죠? 지금 전체적으로 현재 외국인 보유 수량이 얼마입니까? 천만, 십만, 백만, 천만. 외국인 보유 수량이 칠천백이십만 이라고 보시면 되고, 전체 주식수는 십억이에요. 십억. 그죠? 십억이라고 보시면 되고, 근데 지금 유통비율이 육십사 퍼센트니까 십억 중에 육억 사천만, 그죠? 육억 사천만 물량이 지금 있는 거고, 그죠? 그럼 여기서 우리가 육억 사천을 빼보면 되죠. 그러면 오억 오천만 주가 나오고, 이 중에 외국인 보유 수량 칠천백, 이, 이구사, 그죠? 플러스 칠일이구사, 그죠? 이렇게 되면은 잘못했다, 야, 잠깐만. 오팔이공, 오팔이공공 마이너스 칠일일이구사 하면은 사억 팔천육백만 정도밖에 안 남는다는 거죠. 유통 지금 주식 수가 절반으로 줄어요. 그러면 엄청난 겁니다. 자, 상당히 많은 물량들이 외국인들만 이 물량을 만약에 뺐을 때 지금 상당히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절반가량. 그리고 또 거기서 주식 수가 상당히 줄어들기 때문에 유통 물량의 감소로, 그죠? 유동성이 확보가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당연히 기관이나 외인들도 물량을 또 매집하면서, 그죠? 변동성을 만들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주식의 활기가 돌면서 주가의 상황, 상승과 하락이 좀 자주 나올 수 있는 기회가 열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에이치엠엠이 좀 운임에, 그죠? 경기 민간 업종이기 때문에 해운업은 말 그대로 뭡니까? 글로벌 경기 침체 시 운임이 급락하는 리스크도 있고, 그죠? 그리고 지금 보시면 매출이 오조 사천칠백사십사억, 영업이익이 팔천사백칠십일억인데 매출은 지난 대비 구 점 칠 퍼센트 증가했지만 영업이익은 이십 퍼센트 줄어들었기 때문에 앞으로 이 당기순이익과 영업이익에 대한 부분들이 좀 중요하게 주가를 판단할 수 있다. 그래서 상하이 컨테이너 운임 지수가 지난해 상반기 홍해 사태 지속으로 평균 이삼일구 피 기록했으나 올해 상반기에는 미국 관세 정책 등으로 일칠공이로 하락을 하면은 당연히 해운업이 가격이 줄어들면 매출도 줄어들기 때문에, 그죠? 이런 부분들이 좀 실적 하락이 예상이 될 수도 있다. 그래서 글로벌 정세가 좀 안 좋을수록 해상 운임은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발생이 되는지 좀 체크를 해야 되고, 어쨌든 유통 주식수가 급락을 하면 희소성이 또 붙기 때문에 이런 쪽으로는 주가가 지금 상승을 하는 게 맞아요. 그래서 공개 매수 방식을 또 동의, 도입을 한 만큼, 그죠? 대주주가 지분 회수를 할 경우, exit를 할 경우에, 그죠? 어느 정도에 대한 리스크를 좀 해소할 수 있어서 주가 안정화 측면에도 이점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이재명 대통령의 북극항로 개척, 그죠? 보시면 최근에 북극항로 개척한다고 해서 미국의 마스카, Make American Shipping Building Again 같은 이 조선업계에 지금 활, 활황이 다시 오고 있고, 또 지금 보시면 한미 정상회담이 또 팔월 이십사일부터 이십육일까지 이 각 정계 사람들과 함께 미국을 방문해서 또 어떻게 구체적으로 투자를 지원하는지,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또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에이치엠엠 방향성은 조금 상승으로 나올 확률이 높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에이치엠엠은 사실상 자사주 소각 배당 확대, 사업 다각화 같은 이러한 행보는 주가 하방을 방, 방어를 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차트로 봤을 때 연봉 차트 보시면 아직 올라가지도 않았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죠? 못해도 지금 팔만 원 이상 향후 방향성이 정해져 있고요. 실제로 최근에 뭐 해운업은 아니지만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일 년 만에 몇 배입니까? 네 배 올라가고, 에이치디 현대중공업도 보세요. 해운업이 지금 조선업과 함께 같이 움직인, 움직인다라고 했을 때는 연봉 차트가 장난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월봉 차트로 보시면 이렇게 바닥을 찍고 올라가고, 한화오션도 보시면 요 오랜 시간 하락을 가졌지만 결국 이렇게 거래량이 터지면서 천천히 상승을 준비하는 것처럼 우리 에이치엠엠도 월봉 차트상 이제 막 수량이 여기서 터지고 여기서 결국 실패를 했기 때문에 이번에 올라가면 이런 식으로 크게 크게 팔만 원까지도 갈 수 있다 없다? 충분히 있다라고 저는 봐요. 그래서 어떻게 움직일지가 문제긴 하지만 지금 현재 주봉 차트상 바닥에서 천천히 저점을 높이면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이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요 안에서 우리가 봤을 때는 충분히 전고점을 뚫었을 때 매력적인 상승 기회가 또 남아 있을 거다. 그래서 일봉 차트로 봤을 때는 지금 일단 이만 육천이백 원 뚫고 삼만 원까지도 저는 가능하다라고 보니까 단기적으로 삼만 원 도전하실 분들은 도전하시는데, 이 와중에 여러분들이 필요한 경계선이 떴다, 이게 같이 따라서 올라가겠죠. 터치했다 그러면 제가 바로 우리 여러분들 영상도 보시겠지만 제가 바로 가족방과 함께 실시간 대응도 우리 에이치엠엠에 대한 정확한 반응까지 확실하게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이 기회를 꼭 잡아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가족방 입장하실 때 텔레그램 아이디만 좀 가입을 하셔서 만드시면 제가 이렇게 신청하셨을 때 승인을 도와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영상 하단에 보시면 여기 더보기란 눌러주시고 찐대표 무료 구독자 혜택 링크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클릭을 하신 다음에 여기 텔레그램 입장 아이디만 써주시면 돼요. 아이디 찐대표 이렇게 써주시고, 또 초대형 호재 종목 받기 있죠. 이거는 뭐냐면 제가 급등주로, 예? 상반기, 상반기에 최소 세 배 이상 올라갈 종목으로 에이피알 종목을 좀 드렸단 말이에요. 에이피알. 그래서 지금 작년 십이월부터 이번까지 계속해서 수익을 좀 내고 있다라고 하면서 여러분들이 이 댓글에도 에이피알부터 수익 내고 있습니다 라고 정확하게 감사합니다 이렇게 댓글도 달아주시는데, 제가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 에이피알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작년 십이월부터 일월, 이월, 삼월까지 쭉 매수 타이밍 드렸고, 이게 오만 원짜리가 지금 이십오만 원 근처까지 약 네 배에서 다섯 배 이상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이런 하반기 주도주도 제가 최소 세 배 이상 올라갈 수 있게 좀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초대형 호재 종목 받기 누르시면 하반기 후속주 세 배 이상 올라갈 종목을 따로 드리기도 할 거고, 여기 텔레그램 입장하실 때 찐대표 아이디 써주시고, 또 검색식은 뭐냐, 바로 단타로 수익 낼 수 있는 급등주를 제가 드릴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사실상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바로바로 바닥에서 좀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 에스티엑스도 좀 올라갔죠. 에이치엠엠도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종목은 상승이 며칠 전부터 계속해서 이 종목이 뜨면서 상승 나오고 있고, 또 한택 그리고 엘지씨엔에스 이런 종목은 아직 상승이 덜 나왔죠. 그래서 엘지씨엔에스도 제가 추천을 드렸던 종목인데 검색식에도 뜨죠. 그래서 이렇게 좋은 종목들을 검색식 통해서 여러분들이 밑에서 잡아볼 수 있게 제가 준비했으니까요. 검색식 받으실 분들은 검색식 누르시고 신청하셨으면 좋겠고, 여기 성함 보시면 이렇게 여러분들 성함과 함께 연락처 공일공 일삼사 오육칠팔 시청할 종목 에이치엠이라고 작성을 해주시면 제가 확실하게 제출하신 분들 답변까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꼭 작성하신 다음에 설문지 입력 후에는 가족방 입장 링크를 클릭하셔서 입장을 또 해보시길 바랄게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입장 링크 눌러주셔야 제가 아이디를 확인해서 입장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좀 설문지 작성 후에 입장 신청까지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HMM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바닥에서 이 파동 자체가 나왔을 때 어쨌든 전고점 돌파까지 이만 육천이백 원까지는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러한 흐름은 무조건 매수하는 게 낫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단기간에 좀 플랜을 짜보면 일단은 소각 공시 집행, 일정 확정, 공개 매수 구조 등까지 이벤트가 맞기 때문에 재평가 랠리, 상승 랠리가 좀 펼쳐질 거다. 그리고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운임 트렌드와 함께 마진 경로가 이제 상승과 하락을 결정할 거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 multiple rating 여섯 배에서 일곱 배, 여덟 배까지도 갈 수 있는 가능성을 좀 지켜보면서 운임 사이클과 함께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나오기 때문에 이거는 같이 알아볼 거고요. 자, 지금 결국 소각이 왜 중요한가? 유통주식수가 줄었기 때문에 그만큼 동일한 이익 기회도 더 나올 수 있다는 거고, 조금 더 요약을 해드리면, 자, 일억 정도의 주식이 소각이 되고 그러면 발행 주식수가 이십 퍼센트 감소가 되기 때문에 현금성에서 조금 더 기회가 있다. 그리고 매출에 따라서 감소가 되면 이십오 퍼센트 정도로 상승만 나올 거고, 그러면 적정가는 소각 후에는 만 육천 원. 근데 만약에 보완만 되더라도 삼만 삼천 원. 괜찮죠? 그리고 매출이 증가한다 육만 원까지. 제가 말씀드린 육만 원에서 팔만 원까지 좀 노려볼 수 있다. 그래서 앞으로의 매출이 정말 이 에이치엠엠의 주가가 어떻게 될 건지 중요하게 여겨질 수 있는 기준이 될 거다. 그래서 이렇게 좀 타이밍 보시면서 저랑 같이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앞으로도 뭐 고점이나 저점 이런 영상을 맨날 찍어드릴지 모르겠지만 매일매일 좀 찾아오셔서 저랑 같이 대응하셨으면 좋겠고, 이렇게 실시간으로 여러분들 자산을 좀 지키면서 안전하게 하실 분들은 구독도 참여하셔서 앞으로의 에이치엠엠 방향성을 같이 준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찐대표 마치도록 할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댓글도 부탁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